아, 뭐야, 스태프 또 부셔졌어. 이상하다. 이번엔 그렇게 크게 사용한 것도 아닌데 왜 부서진 거지? 아, 아무튼 할아버지한테 다시 새거 받아야겠다. 근처에 계신다 했으니까 저쯤으로 아까 가신 것 같은데. 어, 아, 저기 계신다. 할아버지!
아니 그런 놈 하나를 아직도 못 잡아서 나한테까지 연락을 해? 아이 요새 조직이 그렇게 허술해졌나?
에? 전화하시나?
아이 시끄러워! 아이 내가 그렇게 한가한 줄 알아? 아이 내가 직접 그 녀석을 처리해야 될 정도면 이거 완전 조직을 내가 뒤엎을 줄 알아? 아! 알았어! 아이 끊어!
할아버지?
아이, 아이 뭐야? 너 여기 왜 왔냐?
아, 스태프가 부서져서요.
아이 뭐야? 아이 너 내가 그 능력 쓰지 말라고 했지?
에? 아, 안 썼는데요? 아, 평소에 쓰던 능력 썼는데.
아이 근데 스태프가 왜 부서져?
저야 모르죠? 그냥 내구도가 약한 거 아니에요?
아이 그럴 리가 있냐? 아이 내가 아무리 급하게 만들었어도 아이고 생각지도 못한 일이 생긴 것 같은데.
에? 어떤 일이요?
에이, 스태프로 네 능력 컨트롤 수준만 올리려고 한 건데 얼떨결에 능력이 발현되는 힘까지 커지는 것 같다. 아이, 그래서 이 평소에 쓰던 능력도 예전과는 다르게 큰 힘이 나가버리니까 이 스태프가 버티지 못하는 거고.
오, 어이, 그러면 좋은 거 아니에요?
나중을 생각하면 좋겠지만 지금 당장 네가 능력 컨트롤이 안 되는데 이 큰 힘이 나가버리면 사고가 생길 거 아니냐. 아이 그게 문제인 거지.
아, 에이, 그럼 평소보다 약하게 쓰면 되죠.
네가 그 정도로 컨트롤 능력이 안 된다고 지금 내가 지금 몇 번을 얘기했냐?
아, 그러네요. 아이, 근데 무슨 전화길래 그렇게 화를 내셔요?
아 이거 별거 아니고 아이 너 때문에 놓쳤던 그 테러리스트 있지?
응.
아이 그 놈을 나보고 잡아달라고 연락이 와서 말이다. 아이 이놈들이 밥만 축내고 하는 일이 없단 말이지.
어, 그 테러리스트 나타났어요?
아이 그래, 이놈은 이 다른 놈들보다 꼭 잡아야 하는 놈인데 아직까지 못 잡고 있으니 원.
에? 뭐 다른 이유가 있어요?
무슨 수를 쓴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놈한테 죽은 초능력자들이 있단 말이지. 그래서 어떤 방법을 쓴 건지 알아내야 하거든.
아, 에이, 그냥 그 사람이 세서 당한 거 아니에요?
에이, 그런 거라면 그냥 무시하겠는데 에이, 죽었다고 했잖냐. 다시 안 살아나는 죽음을 맞이했다고.
네? 초능력자는 원래 죽어도 다시 살아나잖아요.
아이 그래, 그게 정상인데 이 녀석한테 당한 초능력자들은 다시 살아나지 못하더구나. 그 이유를 알아야 해.
그러면 엄청 큰일 아니에요?
큰일이지. 아, 이놈이 노리는 게 뭔지 모르니 원.
어디에 나타났다는데요?
이건 학교라던데.
학교? 학교를 왜... 에? 설마 제가 다니던 학교요?
응, 그 학교.
그럼 학교 위험한 거 아니에요?
아이, 위험하긴 하겠지.
저 가봐야 돼요.
에? 아이, 설마 지금 학교를 간다고?
네, 거기 테러리스트 나타났다면서요.
아이, 그걸 아는 놈이 거길 왜 가?
아, 거기 제 친구들도 있단 말이에요.
아이, 알게 뭐야. 아이, 걔네가 너보다 강하지 않냐?
아, 그런데 테러리스트도 강하잖아요.
아이, 그건 그렇겠지. 아이, 근데 네가 가서 지금 무슨 도움이 되는데?
에? 아, 그거야, 뭐라도.
아이, 걱정하지 마라. 이 자존심 센 놈이 알아서 정리할 거니까.
네? 그게 누군데요?
아이, 콩콩 놈. 아이, 그놈이 이거 아마 놓친 게 짜증나서 직접 잡으려 들 게다. 아이, 그리고 학교에 콩콩, 아이, 그 녀석도 다니고 있지 않냐?
아이, 콩콩이 한 명만 믿으라고요?
그 한 명이 다른 100명, 1000명보다 나으니까 그렇지. 아무튼 넌 신경 쓰지 말고 열심히 연습하기나 해.
아, 그래도.
아이, 시끄러! 가고 싶으면 이 컨트롤부터 확실하게 하던가.
하, 어떻게 한다. 좋은 방법 있냐?
아이, 선행이도 하필 학교에 없을 때 이런 일이 생기냐.
아, 우리 이대로 여기 갇혀 있어야 되는 거 맞지?
그렇지 않을까? 아, 위험경보도 그렇긴 한데 조직에서도 여기를 조심하라고 메시지 왔잖아.
문제는 우린 여기에 이미 있었다는 거지.
하, 원래 이렇게 안 좋은 일이 일어나는 건 눈꽃이 전문이었는데. 아이, 눈꽃아 어디 갔냐. 그립다.
너넨 겁이 왜 이렇게 많냐? 조직에서도 뛰어나다고 듣는 S랭크면서.
아, 그거랑은 별개잖아. 게다가 이번에는 초능력자여도 죽었다면서.
그 방법이 뭔지는 모르지만 일단 안 죽으면 되는 거 아니야. 혹시 모르니까 나도 여기서 대기하고 있는 거고.
너가 온 건 다른 이유 때문은 아니고?
무슨 뜻이야?
원래 초능력자를 죽일 수 있는 건 레이븐만 가능했던 건데 뜻밖의 인물이 하니까 다급해진 거 아니냐고.
입 조심하지?
왜? 뭐 말하면 안 될 거라도 말했나?
네 말 뜻은 조직이 다른 사람들의 목숨은 하나도 신경 쓰지 않는다는 식으로 말해서.
그런 식으로 말한 건 아니었는데. 근데 언제부터 그렇게 조직의 이미지를 신경 썼대? 충성심이 대단하네. 저번에는 그런 거 없는 줄 알았는데.
뭐? 지금 시비 거냐?
아, 왜 둘이 싸워? 지금이 그럴 때야?
아니, 제가 갑자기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걸 뭐 어떻게 해. 혼자 지금 화나가지고 저러는 거면서.
내가 왜 지금 예민한지 모르겠냐?
지금 당장 그 녀석 잡고 싶은데 니네 보호하느라 여기 묶여있는 것 때문에 열받아 있는 거 아니야.
아이, 그럼 혼자 잡으러 가시던가. 우리 알아서 할 테니까.
그래? 뭐 당사자가 그렇게 말한다면 나도 거리낌 없이 나가지 뭐.
뭐야? 아, 쟤 진짜 나갔어!
아니, 너가 나가라고 했잖아!
아, 진짜로 나가버릴 줄 몰랐지! 야, 아, 그 테러리스트가 우리한테 오면 어쩌냐?
어? 장난하냐?
아니, 그 테러리스트 S랭크 초능력자 이긴 적도 있다 했단 말이야. 아, 괜찮겠지?
하, 내가 왜 조직에서 너랑 듀오로 일을 해왔던 걸까? 하, 이렇게 대책 없는 애인지 몰랐는데.
야, 여기 근처에 있지? 나오지 그래. 이야, 걸어 나오란다고 자신있게 나오네. 나에 대해 모르는 거야? 아니면 자신이 있다는 거야? 말을 무시하는 건지 못하는 건지. 못하는 거라면 그 연합인가? 뭐가 됐든 널 조직으로 데려가면 뭐 알아낼 수 있겠지. 일단 한번 죽고 시작하자. 어? 뭐야? 멀쩡하다고? 저게 보호막 같은 건가? 어디 한번 이것도 막 나오면 볼까? 뭐라? 방어에 자신 있다 이거지? 어, 재밌네. 기껏해야 S랭크일 텐데 한번 어디까지 버티나 궁금한데 한번 볼까? 어? 뭐야? 대체 어떻게 된 거야?
야!
뭐야? 너네 또 왜 여기 있어?
자꾸 큰 소리가 나길래 와봤는데 어떻게 된 거야? 아직도 못 이겼어?
몰라. 계속 공격을 해보는데 저 보호막인지 뭔지 때문에 타격이 없어.
네 공격에 타격이 없다고? 뭐지? 불에 대해서 완전한 내성인가?
그런 게 있을 리가 없지.
아이, 한번 해보면 되겠지. 참. 뭐야, 진짜 아무런 반응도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야, 온다. 저 녀석 옛날에 싸웠을 때랑 능력이 뭐가 다르니까 좀 조심해.
능력이 다르다고? 아니, 그럴 리가. 아, 능력은 하나잖아.
아, 몰라. 초능력이 더 강해져서 저런 능력까지 생겼나 보지. 아, 조심이나 해.
우와!
뭐야?
내 다리. 이 할아버지 분명히 일부러 콜탕 먹이라고 높은 곳에 텔레포트 시키신 걸 거야. 아,
너가 여긴 왜 있냐?
뭐야. 다 여기 있었네? 야, 잘됐다. 지금 여기에 위험한 테러리스트가 나타났거든? 지금 빨리 도망쳐야 돼.
그 테러리스트가 저기 앞에 있는 저놈이냐?
어? 뭐야? 저 사람도 여기 있었네?
아니 지금 뭐하죠? 위험하단 거 알려주러 여기 온 거야?
어, 응. 아, 근데 나도 위험해진 거 아니냐?
하, 이 자식은 대책을 세워두고 오는 것도 아니고.
콩콩아, 너가 우리 지켜줄 거지?
시끄러봐. 지금 저 녀석한테 우리 능력이 전혀 안 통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 중이니까.
뭐? 야, 그럼 어떡해?
아, 고민 중이라고! 좀 조용히 해봐.
뭐야, 사라졌어?
저건 또 뭔 능력이야?
야, 이거 딱 보니까 저 녀석 나한테 겁먹고 도망간 거 아니냐? 아니, 내가 또 한층 강해졌거든? 아니, 그래서 저 녀석이 위험함을 느낀 거지.
뭔 똥 같은 소리를 하고 있냐? 그럴 리가 있겠어? 루테 번개도 안 통하고 내 능력도 안 통했는데 네가 무서워서 도망갔다고?
그럼 왜 도망갔는데?
내가 어떻게 알아? 뭔 다른 이유가 있나 보지. 넌 왜 여기 있냐고 그나저나.
나? 아, 할아버지랑 내기했거든. 이거 스태프 안 부수고 능력 사용하면 보내주신다고 그래가지고 통과하고 왔지롱.
아, 스태프? 아, 너 한층 강해졌다는 게 스태프로 연습하고 있었냐?
어? 너도 알아?
알지. 거의 기초를 가르치는데도 이해 못하는 수준의 녀석들한테 지급해주는 기초적인 도구인데.
어? 어?
그거로 연습하고 있으면서 간다. 수고해라.
눈꽃아, 그거 스태프 진짜로 쓰는 사람 보는 건 처음이야.
어? 응. 어?
그거 나도 처음 봐.
어? 어?
아, 그럼 이만 우리도 갈게. 너 그거로 연습 열심히 하고.
그래, 수고해, 눈꽃아.
어? 어?